미소가 묻고 절기 이야기.
서원이 답하는 절기 이야기.
낮이 가장 길다는 이십사 절기 중 열 번째 절기인 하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미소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하지는 언제를 말할까요?
네, 천문학적으로 춘분, 하지, 추분, 동지 등 네 개의 절기에 큰 의미를 갖습니다.
네. 네.
그중 하지는 이십사 절기 중 하나로 한자로는 여름 하자로 이를 지자 여름에 이르렀다는 의미입니다.
네.
또 하지 이후에 더워지기 시작하고 일 년 중 태양이 가장 높이 뜨는 날이기도 합니다. 하지는 망종과 소서 사이의 절기로 양력으로는 보통 유월 이십일일, 이십이일 무렵입니다. 북반구에서는 이 시기에 낮의 길이가 가장 길고 하지가 지나면 점차 밤이 길어집니다. 따라서 하지는 계절의 분기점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네. 어, 하지는 시간으로는 태양이 머리 위에 있는 열두 시를 말하나요?
네, 그렇죠. 낮 열두 시인 정오를 뜻합니다. 정오는 낮과 오후가 바뀌는 중요한 시점이며 또 하루 중 태양이 가장 높이 떠서 그림자가 가장 짧은 순간을 말하기도 합니다.
네. 네. 학교나 직장에서는 오전 일과를 마치고 휴식을 하거나 점심 식사 시간을 갖는데 모내기를 끝낸 농촌에서의 모습은 어떨까요?
예. 네, 대부분 하지 무렵이면 모내기를 끝나 아, 할 일이 없을 것 같지만은 이때부터 장마와 가뭄 대비로 무척 바쁜 시기도 합니다.
네.
보리를 수확해서 다작하고 마늘 수확 및 건조, 또 감자 수확, 고추 밭매기, 메밀 파종, 누에치기, 병충해 방제 등 농촌에서는 일손이 부족할 정도로 바쁘다고 합니다.
아, 네. 보리가 영글어 수확하려면 날이 좋아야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론 하지 무렵까지 비가 안 와서 농부들을 애타게 하는 것 같아요.
예. 네, 한 해의 농사의 성패를 좌우하는 농촌에서는 하지 무렵까지 가뭄이 계속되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처럼 댐이나 저수지를 이용해 농사를 짓지 않았던 시기에는 하지가 지나도록 비가 오지 않았을 때는 신에게 비는 비오기를 빌던 제를 지내는 기우제가 성행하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런데 하지가 지나면 구름만 지나가도 비가 온다는 속담이 있을 만큼 본격적으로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 아닐까요?
네, 네. 네, 그렇죠. 하지가 지나면서 여름의 중간 지점이나 태양으로부터 가장 많은 열을 받아 날씨가 몹시 더워지고 또 장마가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네.
장마가 시작되는 하지부터는 비가 수시로 내리고 고온 다습한 환경으로 식중독 발생률이 높으니 건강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양의 기운이 왕성한 때로 땀이 많이 나고 기운이 빠지는 시기에 몸과 마음을 보충하는 좋은 음식으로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네, 활동량이 많아지고 또 외부로 움직임이 많아져 에너지를 소비하는 절기인 만큼 지나치게 몸을 사용하면 기운이 빠져 더위를 먹거나 몸의 균형이 깨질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음,
그래서 보리, 밀과 같은 찬 음식과 제철 과일이나 탄수화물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기력을 회복시켜주는 감자와 비타민 A와 섬유질이 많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이 되는 옥수수 등 제철 음식으로 영양을 보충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시골에서는 혈관 부종, 빈혈, 탈모 등 위급시의 회복력으로 쓰인 녹두나 팥을 비상약품으로 재배를 할 만큼 유용하게 쓰였다고 합니다.
아, 네. 그래서 그런지 유월 하순에 나오는 하지감자가 유명한가 봐요.
네, 그렇죠. 자극적인 음식을 자제하고 몸을 가볍게 해주는 당도가 높고 영양가가 풍부한 감자를 이용한 요리를 만들어 어, 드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어, 네. 아, 네.
<laughs> 예.
그리고 하지 무렵 한여름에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백야 현상이 일어난다는데 백야에 대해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백야는 이도 사십팔 점 오 도 이상의 고이도 지역에서 한여름의 태양이 지평선 아래로 내려가지 않는 현상입니다.
네.
즉, 밤이어야 할 시간에 낮이 계속되는 현상을 말하죠. 북극에서는 하지 무렵, 남극에서는 동지 무렵에 일어나며 양극점에서는 육 개월 동안 지속되기도 합니다.
네. 음,
노르웨이, 스웨덴, 핀란드, 아이슬란드, 미국 알래스카, 캐나다 북부, 러시아 북부, 그린란드 등이 대표적입니다.
네. 음. 백야가 있는 나라에서는 가뜩이나 햇볕으로 더운 한여름에 잠을 제대로 잘 수도 없겠어요. 예.
네, 그렇죠.
또 하지 특징 중에 셰익스피어 오 대 희극 중 한여름밤의 꿈도 하지 기간을 배경으로 한 이야기라고 어디서 읽은 기억이 있는데 하지와 한여름밤의 꿈과 무슨 연관성이 있을까요?
예, 예. 네, 한여름밤의 꿈은 천오백구십오 년 셰익스피어가 창작한 오막으로 구성된 희극 작품입니다.
네, 네.
어떤 귀족의 결혼 축하용으로 만든 것으로 오월제와 하지제에 관련한 민간 전승에서 소재를 얻어 쓴 작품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한여름밤이란 일 년 중 가장 낮이 긴 하지의 전날 밤, 카톨릭 절기로 치면 성요한제의 전날 밤이기도 어, 됩니다.
어, 네. 네.
서양에서는 예로부터 이날 잠에 기이하고 신비로운 일이 벌어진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오고 있는데, 바로 이 점에서 착안하여 셰익스피어가 신들의 신비롭고 환상적인 작품을 썼다고 합니다.
음, 네. 어, 그런 뜻이 있었네요. <laughs> 그리고 지역에 따라 다르겠지만 하지 무렵에 어떤 특별한 풍속들이 또 있을까요?
네. 네, 하지 풍속 중에는 하나로 또 가뭄에 비가 내리기를 기원하는 기우제를 지내기도 하고 또 음력으로는 오월 오일 단오날로 예로부터 풍년을 기원하며 재액 예방과 풍요와 안정을 기원하는 행사를 즐겼다고 합니다.
네.
단오떡을 만들어 먹거나 여자들은 창포물에 머리를 감기도 하고 그네뛰기, 씨름, 활쏘기 등 민속놀이도 했다고 합니다.
네, 다양한 민속놀이가 있었네요.
예, 예, 그렇죠.
또 하지를 맞아 다른 나라들도 축제가 열리기도 하나요?
네, 그렇죠. 하지 축제로 스웨덴에서는 미드소마 축제로 크리스마스 다음 가는 축제가 있고, 영국에서는 스톤 헨지 하지 축제라고 하고, 캐나다에서는 오타와 토착민 하지 축제가 있고, 러시아에서는 백야 축제 등이 있다고 합니다.
음. 네, 다양한 축제에 참여하여 잠시나마 무더위를 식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일 년 중 특히나 여름철은 낮이 길고 밤이 짧아져 생활이 또 불규칙해지고, 예, 체력 소모가 많아 건강관리에 가장 힘을 써야 하는 계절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죠. 예. 예.
더워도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음식으로 체력을 강화하면 좋겠어요.
네, 미소 선생님 말씀대로 무더운 낮 시간을 피해 가벼운 체조나 조깅, 산책으로 체력을 길러주고 물을 자주 섭취해서 몸에 수분을 보충하며 무더운 더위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네, 네.
유월은 각종 행사나 기념일도 많지만은 호국 보훈의 달인 만큼 나라를 위해 애쓰셨던 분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합니다. 다음 절기인 소서의 건강한 모습으로 시청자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